라이브.
라이브.
목소리 잘 들리나?
그러면 메뉴 바로 정해버릴까요?
맞아요, 맞아요.
자, 우리 점심 먹어야 돼. 전매추 갈게요.
네.
점심 뭐 먹자.
진짜 갱치마부시.
시즈니 전매추 부탁드립니다.
전매추 주세요. 아니면
형 약속한 대로 끝날 때까지 윗몸 일으키기 해야 돼.
아,
가위바위보 졌잖아요.
뚝 소리 나.
진짜 힘들어.
뚝.
꽃가루를
점심 메뉴 정하자.
나는 롯데리아
핫크리스피.
도라에몽.
맥도날드요.
아, 맥도날드.
아까 팬분이 맥도날드에 이번에 일본에서 도라에몽이랑 콜라보 한 거 있다고 먹어보라고 추천해줬어요.
근데 그거 해피밀 시켜야 되잖아.
아닐걸? 저번에는 그거 있었어. 울트라맨 콜라보였어.
얘들아 근데 신발이 진짜 예쁘다.
싸. 안 보여.
아이.
안 보여.
신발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아, 보여. 되게 잘 보여.
아, 그러네. <laughs> 진짜 잘 보인다, 야.
얘들아, 신발들이 진짜 예쁘다.
이게 진짜 너무 가벼워.
참된 모델이다.
가볍긴 하다.
근데 이게 진짜야. 이런 게 진짜야. 점심 메뉴 두 개로 나누자, 두 개.
점심 메뉴.
갱치마부시.
장치마부시는 무조건인 것 같아.
아, 히츠마부시 장어?
야, 갱치마부시.
장어도
스시 먹을 사람.
나는 마크가 먹고 싶은 거 먹을게.
저는 장어.
그러면은 하나는 우리가 늘상 먹던 거 안전한 걸로 시키고 두 번째는
장어.
카레?
아니면 코코이치 코코이치
코코이치 빵이야?
코코이치만 한국에서도 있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는 약간 없는 거.
근데
어, 모츠나베.
모츠나베 못 시켜 먹잖아.
초밥이네.
번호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 점심이고요.
아, 점심이니까 좀 자극적인 걸로.
보통 점심에 자극적인 걸 먹나?
장어랑 장어 아니면 스시 괜찮네.
스시는 없어?
스시랑
김치찌개.
김치찌개. 바이. 아, 그리고 그거 된장찌개 탈락.
된장찌개?
아, 순두부찌개.
찌개 탈락.
아, 제육볶음이다.
오겹살.
탈락. 탈락.
탈락을 헤비메탈 버전으로.
아, 그러면 히츠마부시랑 스시로 해?
그 둘 중에 하나.
아니, 나 솔직히 덥잖아. 날이 덥잖아.
냉우동.
모밀.
냉우동 이런 거.
오, 모밀.
모밀. 모밀. 돈가스.
좋아, 좋아.
하루?
모밀의 돈가스 진짜 좋아.
짤소바, 짤소바, 짤소바.
오, 좋아.
아니야?
그래.
장어 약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내가 봤을 때 장어랑 모밀 돈가스 둘 중에 이거 하면 돼.
그리고 내가 보기에 100% 두 개 먹는 사람 있어.
근데
다 시키자.
그거 아니야?
100% 도영이 형은 나도.
두 개 다 먹어.
아, 나도 나 파티원.
근데 100% 해찬이랑 도영이 형은 무조건 나눠.
좋아, 그러면 대충 정해진 거네.
응.
자, 우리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니야.
이제 끝날까요? 아, 그래?
본격적으로 인스타 라이브를 켠 이유 설명해 주시죠, 도영 씨.
이유가 있었나요?
아니 저 안 그래도 나 안 그래도 나 저번에 진짜로 아 이제 20살 이후로 첫 이제 네오소울이라는 클럽에 가보았단 말이야.
이유가 딱히 없어요.
어.
역시 프로는 다르다.
그래서 20살 그래서 근데 내가 그니까
근데 처음인 게 공연하러 갔었네.
그게 즉석으로 한 거였나?
아 그니까 그때 아니 공연 해달라고 이게 연락이 왔었었단 말이야.
즉석으로 한 거야? 아니면
내가 부탁했어.
매니저
아, 페이 받고 간 거야?
아 그러네. 아, 형이
원래 그 테일이라는 분을 섭외하려고 했는데 좀 바쁘다 해가지고 내 B choice를
근데 오시긴 하셨던데.
아, 내 B야?
이제
오케이, 아무튼 그때 또 쟈니 형이 DJ 그 쇼를 한다는데 좀 같이 공연해줄 수 있냐고 해가지고 갔는데 거기 클럽 괜찮더라고.
C choice였다. B는 태용이었거든.
알겠다고. <laughs> 근데 거기 클럽 괜찮더라고.
아니 근데 내가 가서 보니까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도 진짜 많고 뭔가 춤도 진짜 많이 추던데.
아, 그치.
아니 그때
근데 막 놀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그 챌린지 같은 것만 하고 있더라고.
근데 정우가 그때
놀아야 되는데.
근데 정우가 그때 춤 하나 되게 좀 핫하신 분한테 배운 것 같더라고.
한번 보여주라.
아, 어떤 춤이야?
약간 그때 아이씨 반응 좀 해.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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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그분! 아 그분! 아 그분! 아 그분! 아, 야, 이분 진짜 대단하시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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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분 진짜 대단하시지?
살려.
이분 알지?
기억나다, 기억나다, 기억난다.
기억나지? 기억나지?
이제 반응하죠.
예, 나 사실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까먹고 있었어.
아니 아니야, 정말 살린 거야.
고마워요.
기억난다, 기억난다.
아니 근데 진짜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면은 그 약간 거기가 원래 차고였었잖아. 뭔지 알지? 거기 원래 막 차도 있고 멋진 차도 있고.
아니 거기 그거였어. 그 바이크 매장.
바이크.
근데 진짜 TMI 하나만 말해주자면 마크랑 태형이랑 그 폴리스에서 멋있게 내려서 막 그 클럽 가는 그 찍었거든.
아, 바이크. 맞아.
근데 운전 한 적이 없잖아. 근데 감독님이 운전석에 따라오고 하는 거야, 얘를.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약간 좀 아닌데 했지. 근데 결국 찍었는데 아, 태형이 때문에 진짜 5번 6번 찍었다.
아니 진짜 비싼 차일수록 불편하다는 걸 내가 거기서 느꼈어.
진짜.
왜냐면은 입구가 너무 작아. 그래서 막 내리는데 막 어떻게 내려야 멋있는 게 내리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
차체가 낮아서.
너무 좁아, 너무 좁아.
그지 그지.
내가 만약에 차를 산다면은 뭐랄까.
안 돼, 안 돼.
아, 왜? 차 사지 마?
차 사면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저는 차를 못 사요. 네.
아니 근데 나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 올라온 영상 보니까 우리 막 핸드폰 떨어뜨리는 것도 막 그거 어떻게 나올지 사실 걱정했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잘 나왔던데?
진짜 편집이 재현이 거 봤어?
영상이
뭐?
재현이 거 이렇게 딱 와가지고 딱 앉아서 딱 다리 딱 올려 탁 했는데 여기서 화면 전환 막 딱 돼가지고 그거 멋있던데 진짜.
아,
오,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편집이 잘 나왔어.
그리고 마크도 랩하는 거 멋있었고.
난 이번에 정우 그 귀엽게 이러고 있는 거 귀엽던데.
아, 페스타다, 페스타.
계속 아, 아니야, 페스타 아니야.
이거 뭐지?
페스타 아니.
이거 아니야, 형?
웰마플.
웰마플.
아.
그냥
약간 너의 곡인가 봐, 웰마플은.
그렇긴 해.
정체성.
약간 이미지도 딱
약간 그런 느낌. 나는.
태용이는 뭐?
넘어갈까?
아, 태용이가 근데 Faster를 그 챌린지를 그치?
아, 이거 태용 형이 만든 거야? 이거를?
만들었는데 그게 아직 제대로 된 버전이 안 나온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약간 맛보기용으로 나온 것 같고, 이게 원래는 여기서도 카메라가 켜져 있어가지고 이게 전환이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아이디어가
나오겠지 이제.
그리고 진짜 그 비하인드 얘기하자면 우리가 또 그 쇼츠를 위해서 쇼츠 쌤한테 또 안무도 몇 개 배우고 Faster도 아까 말했듯이 태용이 형이 만든 그런 챌린지도 하고.
그치.
아마 나올 챌린지가 아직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계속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도 많이 따라 해줬으면 좋겠지. 우리가 한 거. 뭐?
이번엔 찍은 게 너무 많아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마무리 슬슬 마무리 멘트.
아, 방금 마무리 멘트 친 거야?
마무리 멘트.
아, 미안해.
아, 그래. 아, 미안.
우리가 형을 따라가지 못했어.
그런 건지 몰랐어.
도와줘.
뭐 아니 사실 저희가 9월 15일 날 뮤직비디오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우리도 그때까지 보지 말아볼까?
뮤비?
진짜?
안돼 안돼.
보여줘도 보지 말기 약속할까?
그러니까 리액션 영상 찍어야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아니, 왜냐면 이건 깔고 가야 돼.
있어?
어차피 멋있을 거야.
아,
에이, 에이!
아, 오, 근데 그
그리고 아니면 리액션 비디오를 찍을 때 정말 다 같이 진짜 처음 보는
진짜 리얼하게?
근데 이번에 감독님이 미칠 거라고 하긴 했었어.
어, 누야 형.
아니, 근데 진짜 기대되긴 한다.
누가 형, 누가 아, 그럼 참을 거야? 참을 수 있어?
그런 김에 어떻게 오늘 좀 스포할까?
각자 뮤비 씬.
노래 그냥
아, 그래.
아, 너무 우리 많이 남았어.
그러면 맞아. 왜냐면은 우리가 어차피 또 라이브 방송을 계속 킬 거이기 때문에 또 그때 스포하는 거 점점 날이 가까워질 때마다 그때 스포를 하는 걸로 합시다.
그래요.
네.
그죠. 아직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저희가 이렇게 옷을 예쁘게 입은 이유 뭐죠?
바로
그냥
얘 읽을 수 있어?
아니 태용이 형이 자기가 뭐 하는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오늘 뭐죠?
아니,
형이 이쪽 보는데 이게 다 일본어인데?
네버.
유니레버 사실 맞아요. 저희가 유니레버 오늘 팬 사인회를 했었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대면.
진짜 맞아요.
네.
진짜 오랜만에
그죠. 이게 간막은 있었지만.
아 근데 저희 앨범 그 내면은 대면 팬싸 할 것 같아요.
좋죠.
네.
거의 그냥 바로 하자.
아 진짜로 근데 팬 여러분도 약간 상상 못 오잉? 약간 오잉스러운 대면 팬싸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되게 진짜로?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오,
진짜 오랜만에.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 진짜야?
그러네. 우리 완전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
약간 이런 느낌.
그치, 그치.
진짜 스포다.
뭐야. 이제 이해했어.
그래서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약간 되게 신박하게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도영이 집에서 한다던가, 저의 집에서 한다던가, 뭐 약간 그런 느낌.
아, Come on. Come on, come on.
네.
주소 이따가 보낼 거지.
네, 저의 집은 이제 대전에 있으니까, 네.
아. 그 구리 한번 가고 신림 한번 그 대전 가고 신사 가고
대전 가고,
그리고 오사카에서도 하고.
광명 가고 오사카
아, 시카고에서도 하고.
오사카에서도 하고, 시카고에서도 할 거고, 약간 이런 느낌이, 느낌적인 느낌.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또 저희는 내일 SM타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열심히 준비를 해서 내일 SM타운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한국에 계신 분들 아니면 월드와이드에 계신 분들을 위해 두 번째 날
여러분.
아, Beyond.
맞지? Beyond Live도 하니까 꼭 기대해
아, 두 번째 날이구나.
네, 서울하고 하는 곡이 좀 달라요.
주세요.
맞아요.
그렇죠.
그쵸, 그쵸.
네.
저희 서울 해보고 나서 아, 이 곡은 꼭 해야겠다 해서 사실 바꾼 곡이 하나 있기도 하고, 일본이니까 일본을 위한 곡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이니까.
야.
그러면 밥 먹으러 갈까요?
밥 먹으러 갈까요?
<laughs> 그래서 뭘로 정했죠?
그래서 뭘로 정했지?
냉모밀이랑 캉치마부시.
롯데리아.
아, 근데 잠깐만. 냉모밀이야, 냉우동이야?
모밀이지.
냉우동이지.
모밀이야,
진짜 모밀이야. 우동 아니야?
아, 모밀이지.
그러니까 냉우동이 진짜
아니면 냉우동 반 시키고 냉모밀 반 시키면 되죠.
그래, 내가 생각해보니까 냉우동을 안 먹어봤다.
근데
한번 먹어볼게.
안 먹어봤으면 냉우동 진짜 맛있어. 냉우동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약간 냉짬뽕 같은 매력.
네, 그러면은 여러분도 맞죠 하시고,
네.
맞점.
맛있는 식사 하시고 맞점 하시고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의 NCT 127 앞으로 나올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진짜 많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만관부.
네.
아, 그리고 이게 사실 저희가 계속해서 그게 시간대가 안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저희도 얘기를 해가지고 바꿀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시간대가 뭐야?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너무 갑작스럽게
안녕. 형이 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나중에.
바이.
오.
오, 좀.